네, 안녕하세요. 미니쿡입니다. 제가 오늘은 우드락본드를 이용해서 젤리를 만들어 볼 텐데요. 우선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준비물 소개는 이 이쑤시개고요. 이쑤시개, 우드락본드, 그리고 무슨 모양 내실 거면 이런 각도기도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. 이런 아크릴 물감, 저 아크릴 물감을 오늘 샀어요. 드디어. 네, 9,900원이라더라고요. 너무 비싸서. 어쨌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잠깐, 물도 준비해 주세요. 죄송합니다. 네, 시작해 보도록 할 때, 네, 우선 이 물을, 아이고, 조금 부으려고 했는데 열면서 부어졌네요. 보이실 텐데 잘 안 보이시나요? 네, 그냥 지름 1cm인 원? 그 정도 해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우드락본드를 조금 더 많이 넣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. 우드락본드 좀 더, 우드락본드를 물보다 조금 더 많이 넣어주세요. 저는 이 정도 넣었어요. 어머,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넣었고요. 이제 먼저 준비해주신 이쑤시개로 이걸 섞어 볼 텐데요. 이렇게 겉부분부터 천천히 섞어주세요. 네, 계속 저으면 이렇게 되는데 저는 하얀 색깔 젤리가 될 줄 알았는데 이런 투명색 젤리가 됐네요. 네, 근데 계속 저어주면 조금씩 더 하얘져요. 네, 이렇게 다 되었는데, 네, 계속 했더니 하얗게 되네요. 네, 이걸 앞으로는 물을 조금 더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됐는데요.
이거를 이제 색깔을 입힐 거예요. 색깔을 입힐 물감 아까 준비해 주신 걸로 색깔 입히겠습니다. 저는 프탈로시아닌 그린으로 할게요. 자, 땅에 놓고 열어서 콕 찍어주세요. 두 번 정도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. 이거를 이제 막 섞어주시는데 손에 묻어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다 섞으니까 이렇게 됐네요. 근데 이제 이거를 놔놓고 쫙 펴놔가지고 말려야 되는데 이거 쪼물어드네. 이거를 나중에 가위로 하트 모양으로 잘라가지고 하겠습니다. 굳히고 올게요. 굳히는 데는 1시간? 그 정도 두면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게 잘 안 마르네요. 나중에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바이.